이 전개식에서 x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한 것, 그리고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4분의 1 한 것, 더하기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한 것, 그리고 더하기 4분의 1 곱하기 5분의 1 더하기 5분의 1 곱하기 6분의 1 더하기 6분의 1 곱하기 4분의 1 한 게 되겠죠. 그러면 이 값을 계산해보면 분모는 120이 될 거고 위에 거 통분해서 더한 거 20 더하기 10 더하기 15 더하기 6 더하기 4 더하기 5, 그래서 120분의 1 곱하기 60이 되겠죠. 그러면 약분하면 2분의 1이 되겠네요.